안녕하세요. 빌드업 KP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흙의 연경도에 대해 알아볼 시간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점성토는 물량에 따라 성질이 일정하게 변화하는데 이때 변화의 한계를 consistency 한계라고 합니다. 함수의 감소량에 따라 흙의 연하고 단단한 정도를 일컫는 것입니다. 흙의 연경도 그래프를 보면 가로축에 함수비, 세로축에 체적 단위로 고체, 반고체, 소성 액성 단계의 그래프를 그려 SL 수축 한계, PL 소성 한계, LL 액성 한계를 기준으로 상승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앞 글자를 딴 SPL을 기억하시고 파이는 plastic index, 즉 소성지수인데 이는 LL, 액성 한계 마이너스 PL, 소성 한계, LP마임을 꼭 기억해두세요. 다음은 흙의 연경도 한계에 따른 특징입니다. 수축 한계는 함수량 변화 시 부피의 변화가 없어 크게 동상성 판정에 사용됩니다. 소성 한계는 파괴 없이 변형되는 최소한 수비 상태를 말하고 액성 한계는 전단력, 타우가 0인 상태입니다. 소성지수는 소성 상태가 클수록 물을 많이 함유하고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흙의 연경도를 현장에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사례를 살펴볼게요. 수축 한계 SL이 20을 초과하면 현상이 나타납니다. 액상한계 LL이 20보다 크면 동해 우려가 50 이상이면 토공이 곤란하게 됩니다. 소성지수 파이가 30을 초과하면 투수성이 불량하고 압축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흙의 연경도는 지반 상태의 안전성 검토 및 성토 채움재의 적정성 판단에 사용되고 소성 상태의 흙이 전단 강도 파악에 활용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흙의 연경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까지 여러분의 합격을 기원합니다.